남부터미널에 왔습니다. 왜냐하면 오늘 남해를 가기 때문이죠. 짠.
열 번째로 준비하고 있다고 뜨는 거야. 그래서 뭐야.
<laughs> 연주 남자친구가 저희 놀러 간다고 <laughs> 선물로 보내주셨어요.
와, 진짜 열받는다.
아, 연주 남자친구분 고마워요.
감사합니다.
근데 그래서 아, 유튜브 못 보는데 했는데
아, 진짜 설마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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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그런 뻔한 전개하지 마.
원지의 하루랑
설마 곽튜브?
그러니까 그럴 것 같아.
했는데 바로 소풍족 이렇게 하는 거예요.
대박.
그래서 제가 에?
어?
이렇게 했어요. 그랬더니 아, 소풍족이라고 두 명이서 여행하는 유튜버 있는데 그래서 저한테 설명을 해주면서 저 아는 언니예요?
어.
이렇게 했더니 진짜 자기 언니도 소풍족을 본대요. 근데 내가 언니랑 싸워가지고 말을 며칠 동안 안 했었는데 그것 때문에 말하고 싶어가지고
음. 아, 귀여워. 아, 귀여워.
아는
여기에서 지금 쉬는 시간 이십 분. 덕유산 갈 때 만났던 인삼이. 이름이 인삼인지는 모르겠어요. 그냥 제가 붙였어요. 여러분, 코리안 바이러스가 생겼대요. 조심하세요. 와, 이거 빨리 먹어야겠다. 나?
사천 원.
다음은 대서입니다.
오늘 저희랑 같이 할 마지막 멤버 캐스퍼. 와, 신난다.
베스트 드라이버.
와, 성언니가 아니라 다른 사람이랑 처음 오랜만에 가봐.
기분이 어때요?
그냥 오랜만에 가는 기분이에요. <laughs>
난, 나는 근데 진짜 나는 진짜 막해.
남해 전복 물회. 전복물회 만나주고. 짜잔, 생선물회. 이건 여기 생선만 있는 거고, 이게 전복이랑 이렇게 다 다양한 거, 뭐 소라랑 문어 있는 거네요. 여기서는 이제 밥이랑 면이랑 고를 수 있거든요. 저는 밥, 그리고 애들은 냉면. 잘 먹겠습니다. 근데 얘네를 비벼야 돼. 이거 얼음이 다 녹아서 약간 어, 어.
물이 돼야 돼. 어이없어. 아, 진짜 면 숟가락으로 퍼먹어야겠잖아.
음, 맛있어요, 언니? 음.
아, 냉면 너무 좋아.
아우, 추워, 추워.
옷 입으세요. <laughs>
맛있어. 진짜 내가 아는 물의 맛. 음.
음, 아, 보이면 좋아. 음? 응. 그거 했던 게 생각나서 웃기네.
음.
진짜. 느끼했던 속이 싹 내려가는 느낌.
미역.
생선이 들어간 미역.
여기는 이렇게 생선 들어간 미역국을 주시거든요. 근데 저는 좀 어려워요, 이게. 비린내가 나.
생선살이 있어서. 맛있어? 무슨 맛이야?
맛있는 맛.
<laughs>
맛있네요.
언니 그때 왔을 때보단 더 어른이 됐나 봐.
내 생각도 그런 거다. 좀 어른 된 것 같더라. 남해 왔던 게 한 십 년 됐죠? <laughs> 맞습니다.
<laughs> 누가 봐도 사투리 안 써본 사람.
뭐 안 와.
<laughs>
물회에서 이 정도면 그냥 다 먹었다고 봐야지.
물회에서 회 다 먹었으면 다 먹었다고 봐야죠.
맞습니다.
그냥 가, 가서 그냥 피곤해서 그냥 비행기 타.
그러니까. <laughs> 야, 반응 너무 좋다, 리액션.
자, 자유의 여신상 보이지?
네. 어디요?
여기 왼 오른쪽에.
Hi.
에이자이. 아, 이렇게 들어가면 이렇게 큰 거실. 아, 근데 여기가 그냥 넓기만 한 게 아니라 진짜 view가 미쳤어요.
view가 너무 좋아요, 진짜.
<laughs> 아, 진짜 view가 미쳤어요. 소리 질러! 아, 애들 다 행복해. 내가 다 기분 좋다. 아, 죄송해요. 애들이 너무 지금 신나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요. 이 숙소는 그 남해 미국마을이라는 곳에 있는 건데요. 남해 지도를 봤을 때 이렇게 나비 모양이거든요. 근데 그 중간에 있는 곳이 미국마을이에요. 그래서 약간 관광지인 듯 그냥 마을인 듯 여기저기 다니기 좋은 그런 곳이고요. 여기 보시면 여기 주방도 이렇게 있는데 빌트인 깔끔해요, 진짜. 그리고 펜션답게 사용해야 될 물건들 다 있고, 그리고 여기에 이제 이렇게 방이 있는데 너무 좋았던 게 저희가 세 명이란 말이에요. 근데 좀 각방 쓰면은 조금 재미없을 수 있는데 이렇게 다 같이 잘 수 있고 여기서도 벚꽃을 볼 수 있다. 미쳤죠? 죽이죠? 산과 바다를 다 품은 그런 숙소죠. 그리고 여기에 이제 방에 옷장이 이렇게 넓게 있어가지고 여러 명이서 와도 그냥 편하게 쓸 수 있을 것 같고 화장실도 보여드릴게요. 헉, 화장실도 진짜 깨끗해요. 진짜 넓고 깨끗해요. 우와. 요렇게 헤어드라이기도 준비해 주시는 것 같고 아, 진짜 넓은데? 그리고 여기서도 여전히 산뷰. 아, 지금 벚꽃 시즌이거든요. 미쳤어요. <laughs> 어디서 이렇게 귀여운 소리가 나지? 그리고 또 약간 친구들끼리 놀러 오면 이런 식탁 필수인 거 알죠? 여기서 막 먹고 화장하고 다 해야 되잖아. 저는 이 숙소를 리브애니웨어라는 어플에서 협찬을 받았어요. 일주일, 보름, 뭐 한 달 이렇게 약간 장기 숙박하기 좋은 최적화된 그런 어플인데 어, 제가 재작년부터 다운받아놓고 뭐 그냥 국내 한달살기 하고 싶을 때 어디가 좋을지 이렇게 구경하고 그랬었거든요. 이런 해시태그나 이런 필터를 통해서 되게 편하게, 편리하게 검색해볼 수 있어요. 와, 진짜 예쁘다.
감사해요.
카페톨로 갑니다. 가자, 카페톨로 가자.
어, 날씨 너무 좋다. 네, 완전?
진짜 선명해요.
그러니까 좀 괜찮지 않아요?
그럴 수도 있고.
모든 모든 가능성을 다 열어놓는 거야? 마을이란 말이 너무 귀엽지 않아요?
음.
뭐
여기가 마을이야.
길 없습니다. 브레이크 매매 밟아도 안 됨. <laughs> 오랜만에 카페톨 가고 있어요. 설렌다.
우리 없나?
안녕. 다랭이마을 카페톨. <laughs> 우와, 날씨 그래도 바다 파랗고 예쁘다.
와, 너무 예뻐.
우와.
어, 근데
어디로?
좋은데? 저 바로 옆에.
<laughs> 지금 자리 한 네 번 옮기고 있거든? 너, 여기, 너 여기서 일 못하겠다.
연계국어. <laughs> 나오셨습니다. <laughs>
음.
나오셨습니다.
쌀 흑빵이야, 이건 쌀빵.
음.
난 쌀빵을 더 좋아해. 응.
음.
아, 너무. <laughs>
어떡하지, 이 장구?
이장구? 아, 너무 맛있다, 이거.
어?
맛있다.
내일.
왜냐면,
<laughs> 내일도 와야겠다.
응.
와서 먹자.
다른 메뉴 먹어야 돼.
응.
그때는 땅딸, 땅딸보,
땅딸보, <laughs> 땅딸보, 땅딸보.
응, 땅딸기. 너 서언, 서언이 놀리는 거야, 지금? <laughs> 땅딸보? 서언이한테 다 말한다, 진짜로. 백육십일이라고. <laughs> 근데 그 이 센티미터, 이 센티미터 장난치는데도 막 발끈하잖아.
아, 어디야? 아.
야, 차를 주인이 말하고 있는데.
아. 어, 자리 옮긴 거야?
아, 웃겨.
갑자기 든 생각인데 여기에서 이거 먹다가 빵이 갑자기 날아가가지고 저기에 있는 저 문 열려있는 집 안으로 들어가가지고
응. 그럼 바로 아시겠죠? 어? 또? <laughs>
아싸! 암냠냠냠.
근데 궁금한 게 우리 저녁은 뭐 먹어요?
지금 저, 지금 알아볼게. 실장님, 저희 가볼게요.
어, 갈래.
네, 내일, 아, 내일 아침에 바로 올게요. 오픈만 할게요.
어, 네, 오픈만 할게요.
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
가방이 자꾸 흘러내리면 이렇게 가져가세요. 이게 편하네요.
맞아, 나도 초딩 때 그랬어.
와, 바꾸시다. 나 이거 점프해서 봐? 당연하지. 너 키 크잖아.
아,
약간 먼저 시작하자.
아, 뉴진스의 하이프 보이요. <laughs> 뭐 물어보지도 않았는데 뉴진스의 하이프 보이.
근데 카페톨에서 어떻게 일하게 되신 거예요?
뉴진스의 하이프 보이요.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?
네, 맞아요.
오빠, 우리 아빠처럼.
<laughs> 그러니까 아니 저 뒷짐진 게 진짜.
아, 먼저 가가지고 기다린다. <laughs>
저녁은 뭐 먹어요?
짜잔! 저희가 예전에 남해 한달살기 할 때 진짜 맛있게 먹었던 돈나라. 이 아이들 데려왔어요. 오. 짜잔. 저 연주가 또 배구를 틀었네요.
우와, 핑크다. 음, 아, 너무 맛있겠다.
너네 생갈비 이거 먹어봤어?
아니요?
아니요? 햄버거 이거 못 쓰게 해.
음, 진짜 맛있다.
갑자기 카메라 드니까 개못자름. 근데 이 양념갈비조차도 진짜 오랜만이야.
음, 나도.
웹드라마 같아요. 아, 팀장님 오늘 고생하셨습니다.
아, 와, 진짜 맛있, 맛있으지, 맛있어질 대로 막.
맛있으지?
말 진짜 잘하시네요, 선생님.
맛있으지?
<laughs> 와, 맛있어질 대로 맛있어졌다.
우와, 진짜 맛있어질 대로.
어떡하지, 이 장구?
안 죽어.
음, 음, 맛있다.
음!
와,
음, 맛있다.
근데 별로 막 엄청 안 달고 좋다.
응.
어, 어떡하지? 어떡할래?
왜요?
맛있으니까. 음. 아까 양쪽으로 빼줄게요. 남해 어땠어, 오늘? <laughs> 괜히 막 마지막 여행 마지막 말이에요? <laughs> 짜증나. 뭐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? 야, 이거 레전드인 거 알지?
언니 드세요.
아. 근데 그 시즌을 너무 중요한 시즌을 만났어요, 진짜. 저 정규리그면은 포기할 수 있거든요.
마늘 너무 매워?
맵죠, 맵죠. 남해 마늘. 와, 마늘 진짜 매운데? 그죠? 했어요. 저 방금 고학번 선배 같았어. 나 꼬시려고 하는.
제 달랑달랑한.
선배님, 가만히 있을 거야?
어? 탔다.
먼저 먹을래?
굉장히 당연하고 뻔한 결말.
횡단걸.
<laughs>
했냐고 이야기하는 거야. 근데 저 가보니까 살결을 붙이고 있던데요. 뭐? 이렇게 말을 했어.
마음이 좀 있는 뭐 어쩔 수 없는 운명이구나. 여신 진짜 질문 하나만 할게. 지금 현숙님하고 대화할 거야 말 거야? 안 하면 내가 하려고.
그니까요. <laughs> 저 갑자기 이상한 짓 해. <laughs> 그리고 자기 혼자 엄청 좋아해. <laughs> 아, 웃겨.
언니 언제까지 잘 거예요?
삼십 분만 잔다고 해놓고 거의 두 시간. <laughs>
제가 느끼하고 있었다라고 생각해요. 나이도 어려, 외모도 좋아, 탤런트도 많아.
와, 이거 화질 좋다.
너무너무 매력이
진짜.
선배님 코털이 다 보여요.
그렇게
<laughs>
웹드라마. 아, 팀장님 오늘 고생하셨습니다. 정말 기대 안 하지만
아니, 선배님 진짜 어떡하면 좋아요. 생각한 것보다 아주 많이 피곤하셨군요. 갑자기 네 시간 만에 정신 차려서 혼자 막 덥다고 창문 열고 삼십 분만 잔다고 해놓고 사경을 헤맸잖아요, 진짜. 말 걸어도 막 <laughs> 계속 이러고.
되게 오래 잤구나.
네.
잠 못 잘 것 같아.
<laughs>
고마워, 얘들아. 자게 냅두줘서. 아, 그렇게 냅두진 않아.
아, 몇 번 깨웠는데 안 일어나서.
그다지 냅두진 않았는데.
그러니까 기억난다. 내 위에 걸어놨더라.
지금 모두 자고 있어요. 저는, 저는 아까 아홉 시부터 저는 아까 아홉 시부터 자가지고 지금 한 네 시간 자고 일어난 상태라서 잠이 잘 안 오고 일단 해야 되는 게 있어가지고.